고비 없는 가운데 열악한 노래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종로미협을 맡고 있는데요. 우리 배혜문 작가님이 너무 열심히 하시는데 또 굉장히 훌륭하신 정용주 가객님을 모시고 하는데 제가 그냥 있을 수가 없네요. <laughs> 못하는 노래 갑자기 하려고 그러면 이 소리가 잘 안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좀 소리를 하기는 했는데 잘 이제 곡도 없고 좀 간단한 거 춘향가 중에서 갈까 보다라고 있어요. 한 곡 여러분 오셨으니까 제가 한번 아, 선생님 계셔갖고 <laughs> 아, 네. 그때여 춘향이는 사랑이 사령이 오는지 굴로가 오는지 아무런 줄 모르고 물음을 원한디 갈까 보다 갈까 보다 님 따라서 갈까 보다 바람도 수여 넘고 구름도 수여 넘는 수진이 날진이 해동청보람에 수야없는 동설령 고개라도 님 따라 갈까 보다. 하늘의 춘여성은 은하수가 막혔어도 일년일도 보련만은 우리님 계신 곳은 무슨 물이 막혀간디 이다지 못오는 곳 이제라도 어서 죽어 삼월동풍 연작이여 임 계신 초막 끝에 너희와 함께 주어 가는 곳 이제라도 어서 죽어 삼월동풍 연작이여 님 계신 초막 끝에 집을 짓고 논이다가 야,
박수!
3년 만에 하는 노래라서 가사를 가다가 너무 웅장해서 모자라네요.
아, 회장님. 회장님 대단하십니다.
아니 이거 뭐 저기 제가 춘향가를 완창하고 심청가도 완창하고 <laughs> 선생님 하나 더. 이게 잘 안 되네요. 아, 참. 더 쉬운 거 해야 되겠어. 사철가 해야겠구나.
예.
사철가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있고요. 인생 100년이 다 있습니다. 간단하게 조금 빠르게 하겠습니다. 이산저산 꽃이 피고 운명도 봄이로구나. 봄은 찾아왔건만은 아이고 세상사 쓸쓸하더라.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날 백발 한심하구나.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한들 그게 있나. 봄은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. 네가 가고 여름이.
되면 조금 방조성하시라. 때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낙목한천 강바람에 백설만 펄펄 휘날리어 그 세계가 되고 보면 월백 설백 천지백헌이 모두가 백발음 것이로구나.
와, 멋져요.
네.
멋지십니다.